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자성어는 사마난추. 한 번 입으로 내뱉은 말은 다시는 돌이킬 수가 없다. 그 말은 네 마리가 끓는 수레가 뒤를 쫓아도 뒤를 따를 수가 없다. 그런 말 뜻입니다. 전국책이나 또는 사기 등에 전해지는 고사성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진나라의 재상 조괄 이야기에서 나온 말인데요. 한 사람이 말 실수를 하자 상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출여시 사마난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어, 화살을 쏘잖아요. 어, 입에서 한번 나온 말은 화살을 쏜 것 같이 날아가 버린다. 그렇게 빨리 날아가는데 네 마리가 끓는 말이 뒤를 쫓아도 따를 수가 없다. 그런 말입니다. 아, 이렇게 말 한마디 한마디 우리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지 이해인. 약속의 사슬로 나를 묶는다. 조금씩 신음하며 달아가는 너, 난초 같은 나의 세월 몰래 넘겨보며 가늘게 한숨 쉬는 사랑의 무게, 말없이 인사 건네며 시간을 갚는다. 나의 반려는 잠든 넋을 깨우는 약속의 사슬.